안녕하십니까. 박승부입니다. 어, 오늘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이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오늘 우리 공화당에서 이런 세미나를 하게 된 데 대해서 아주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고, 어, 그야말로 안보 정당이죠. 안보를 가장 걱정하고 생각하는 막 그러니까 이렇게 참 그 어려운 시기에도 이런 세미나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어, 오늘, 어, 조간신문에도 이렇게 보니까, 에, 티렐리 장군, 한미연합사령부의 구십오 년도, 육 년도, 칠 년도 한미연합사령관을 했던, 어, 티렐리 장군이 한국 참전용사 추모 재단의 이사장이 돼가지고, 어, 워싱턴에 육이오, 육이오 때 전사했던 미군, 여기 신문에 보니까 숫자가 가끔 바뀌는데 삼만 육천오백구십오 명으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카투사가 칠천백칠십사 명인데 약 사만 삼천 명에 대해서 일일이 워싱턴 디씨의 그 공원에 백 개의 그 벽에다가, 대리석 벽에다가 이름을 하나하나 다 새겼는데, 요 제막식을, 어, 다음 달 칠월 이십칠일 날 우리가 정전협정이죠. 그날 제막을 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 공화당이 오늘 이런 세미나를 하고 또 워싱턴 디씨에서 이런 제막 행사를 하는 데 대해서는 정말 뜻깊고 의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. 어, 육이오, 그야말로 북한 천구백칠십이 년 전에 스탈린 모택동의 사주와 지원을 받은 김일성이가 남침을 했죠. 그야말로 추풍 낙엽처럼 우리 한국군 준비된 게 없으니까 그야말로 후퇴를 했죠. 아무런 방비 없이. 그러나 이제 낙동강 마지막 전선에서 그야말로 부산만 이제 함락이 되면 대한민국이 없어지는 이런 상태에서 그 당시에 중요한 축선이 우리 경부선이라는 소위 경부선 축선, 따부동, 대구, 부산으로 하는 축선, 중앙축선, 우측에 동해안 칠 번 축선, 형산강, 좌측에 이제 마산 축선 해가지고 이 삼 개 축선이 대단히 중요했는데 그 당시에 우측에는 동부에 당시에 육군 참모총장을 했던 이종찬 장군께서 삼 사단장을 하시면서 상륙, 인천 상륙작전과 더불어 낙동강 반격시에 가장 빠르게 칠 번 국도를 따라가가지고 삼팔선을 돌파한 날이 시월 일일 국군의 날이었죠. 그래서 국군의 날을 만들었어요. 중, 중부 가장 중심이 되는 따부동 전투, 대구를 향하는 따부동 전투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백장군님이죠. 예. 백선엽 장군님이죠. 어, 그야말로 이 칠곡 지역 일대에서 우리 조원진 대표님 고향 그쪽이죠. 오십오 일간의 전투에서 그야말로 모든 사력을 대해서 막아냈죠. 서부 지역은 그야말로 서부 지역은 미군 미 기갑사단, 미 이십사 사단, 미 이십오 사단이 마산 이 서부 지역에 대해서 방어를 했죠. 그때 서부 지역에 방어할 때, 어, 티몬스 장군이라고, 어, 구십사 년도 오 년도에 한미연합사 참모장을 했던 티몬스 장군, 저 그때 연합사 작전부장을 할 때인데 그분이 그 아버지가 이, 이 이십사 사단, 이십오 사단인데 거기 중대장을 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그 이십삼 년대 중대장들 거의 다, 다 전사했는데 그 아버지도 거기 포함돼가지고 전사를 했어. 티몬스 대위가, 육사를 나온 티몬스 대위가. 그래서 그 아들내미는 국민학교 일, 이 학년 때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웨스트 포인트를 가서 졸업해가지고 나중에 연합사령부 참모장으로 왔죠. 그리고 그 아들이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군에 들어가서 장군이 됐어요. 삼 대가 이렇게 장군이 됐죠. 그 서부 지역에서 이렇게 젊은 미군의 장교들이 그야말로 죽어 넘어가면서 대한민국을 지켜준 거죠. 그래서 낙동강 방어 마지막 선에서 한미군, 한국과 미국군, 그 다음에 유엔군, 그 다음에 우리 한국군 이렇게 싸워서 대한민국을 지켰죠. 근데 거기에 참 중요한 것이, 어, 그 당시 국군 통수권자인 이승만 대통령, 우리 한국에 육이오 전쟁 나기 전에 이게 남로당 해가지고 여기 공비들이 많이 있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반격, 낙동강 반격할 때도 패잔병들 남아가지고 소백산, 태백산, 지리산 이런 데서 공비가 돼가지고 그야말로 괴롭혔죠. 이런 걸 정확하게 정리를 해 나갔죠. 하다 보니까 하면서 낙동강 방어선에서는 대한민국 국민이 국군 통수권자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가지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. 그래서 거기에 한미연합군, 유엔군, 그 다음에 한국 국민이 통수권자의 그야말로 좋은 훌륭한 리더십에서 대한민국을 지켜진 거예요. 지켜진 거예요. 근데 오늘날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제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좀 있으면 어, 북한이 지금 현재 칠 차 핵실험을 한다, 이런 상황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상황에서, 이런 상황에서 그야말로 많은 이제 상황이 바뀐다고 방금 조 대표께서 이야기도 하셨죠. 만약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한다면 우리 한미연합군들이 현재 전략 자산들이 한반도 지금도 계속 전개가 돼가지고 못하게 하는데, 과연 이 사람들이 미국, 러시아와 중국에 그야말로 백 지원을 받아가지고 오케이 하겠어 하고 고를 했을 때, 실험을 했을 때 과연 군사작전을 할 수 있겠는가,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과연, 과연 할 수 있겠는가? 미국의 근본적인 방향은, 방향은 이번에 러시아, 우크라이나에도 지금 미국이 직접적인 개입을 안 하고 간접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, 한반도 이런 문제가 났을 때 한반도로 하여금 대한민국을 하여금 전쟁이 났을 때 미국이 과연 전쟁에 개입해야 되겠는가, 이런 데 대해서는 미국은 가능하면 안 하려고 상황이죠. 안 하는 상황이죠. 어, 그런 상황인데, 그 다음에 전쟁이 안 나고 그 다음 평화적으로 이 사람들이 핵실험을 해가지고 핵보유국이 됐을 때 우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핵보유국과 비핵보유국이 지금 마주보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얼마나 괴롭겠습니까? 근데 여기서 물론 우리가 지난번에 돈을 많이 투자해가지고 원자폭탄 공장, 아이씨비엠 공장을 원초적으로 타격하는 그 삼축 계획을 해가지고 우리가 발전시켰죠. 예산을 투자했는데 지난번 문주사파 정권에서 약 구천이백억 원, 약 일조 가까이를 거기서 떼어내가지고 삼축도 못하게 하면서 이 돈을 가지고서 재난지원금 뭐 이렇게 십만 원씩 나눠준 거죠. 그래서 앞으로 윤 정부는 이런 문제에서 돈을 투자해서 이 문제를 갖다가 삼축 체제를 만들어내야 된다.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. 아무리 좋은 무기고 한다 하더라도 국가 통수권자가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, 광화문이라든가 또 다른 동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부산에 마산, 광주 한 팀이 되도록 해야 된다. 통수권자가. 근데 제가 좀 걱정하고 있는 게 뭐냐면, 지난번에 국민의 팀 대표들이 광주 묘역에 가가지고 참배를 하고 돌아와서 한 이야기가 오일팔을 비롯한 이런 모든 문제를 이제 정치의 장에서 아예 없애버리고 역사의 장으로 보내자, 이렇게 했어요. 짬뿌를 해가지고 보내자, 이거야. 우리 다 잊어버리자. 어, 그 진실이 있든 없든 그야말로 보내버리자 해서. 그거는 아마 대한민국의 많은 자유를 걱정하는 국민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. 정치의 장에서 역사의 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진실의 장이 있어야 된다. 입니다.
이 사실을 갖다 정확하게 파악을 해내야 된다. 뭐 요즘 여러분들께서 많이 그동안 말씀하셨듯이 어, 유공자 명단을 비롯해가지고 그 당시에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이 대한민국의 국군들이, 장교들이 육십만 대원을 가르치고 있는 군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이건 아주 특수한 그 교육을 받은 특수부대원들이 하는 그런 행위를 유언비어를 포함해가지고 어, 임산부를 어떻게 했다든가 이런 모든 게 그런 게요. 그리고 이런 게 있으니까 진실의 장에서 해야지 막바로 정치의 장에서 역사의 장으로 가면 안 된다. 우리 받아들일 수 없다. 그건 진실의 장에서 진실을 캐내야 된다. 그래야만이 대한민국의 우리 자유를 지키려고 하는 분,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기들도 소위 말하는 친북 주사발도 아 진짜 저런 게 있었구나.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설득이 되면 설득 안 되는 거는 법으로 완전히 처단해야죠. 그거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통합이 될 때 한반도에 전쟁이 나든 또 평시에 북한의 핵 밑에 있든 간에 그야말로 우리 국민이 똘똘 뭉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까 말씀하셨지만 뭐 전술핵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한미동맹을 더 강하게 할 것 같으면 그야말로 물론 사드 배치도 하나 똑똑하게 못하는 이런 지경에 과연 전술핵이 들어올 수 있겠는가 이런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 한미동맹 잘하면 뭐 북한이 함부로 저리 할 수 없죠. 우리만 딸딸 뭉치면 문제 없다 이거죠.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공화당 참 오랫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이제 안보 정당으로서 오늘 이런 세미나를 하게 된 데서 제가 어 정말 어 치하를 드리고 싶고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현 정부는 그야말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아, 차선이라고도 안 그랬고 그 당시에 선거할 때 최악은 안 되겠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오케이 한 거죠. 다 받아줘. 그래서 그거 뭐 정부가 됐는데 그때 우리 모두들이 우리 세미나에서 하는 이야기도 이거는 차악이다. 차악에서 최고로 만들어야 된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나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번에 실패하면 안 된다. 이 정부가 성공해서 차악에서 최고로 돼야 된다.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말했던 그런 진실의 장을 마련해가지고 정확한 팩트를 전 국민에게 알려줘야 된다 이겁니다. 그래서 우리 공화당 여러분들께서도 안보의 정당으로서 국가를 지키는 정당으로서 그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